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참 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오늘 무슨 축일인지 아세요? 앞부분은 잘라먹고 말씀하지 마시고 다 문장을 한번 이어서 무슨 성가정 축일이에요? 예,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 축일입니다. 먼저 강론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나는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100점이다. 손 들어보십시오. 없어요? 다른 미사 때는 손 드시는 분 딱 한 분 있었는데, 예, 한 50점 이상은 되겠다. 손 들어보십시오. 예, 대부분 이렇게 손 드실 수 있습니다. 겸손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아직 부모님이 살아 계시다면 혹은 돌아가셨다 해도 과거에 내가 자녀로서 그 입장에서 한번 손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부모님한테 효도 잘하는 100점짜리 자녀다. 손 들어보십시오. 없지요, 사실. 예, 손 드는 것 자체가 불효입니다. 그거는. 나는 100% 부모님에게 효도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자녀는 아마도 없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부부간의 관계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나는 아내에게 100점짜리 남편이다. 손 들어보십시오. 아내 얼굴 보면서 지금 같이 미사 왔다는 거예요. 눈을 째려보지 말고 그냥 쳐다보면서 손 들어도 되나 안 되나 물어보세요. 거꾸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나는 남편에게 100점짜리 아내다. 손 들어보세요. 예, 아마도 손 안 드시는 게 100점이 아니어서가 아니라, 예, 겸손해서 또 한편으로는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예, 그래도 잘 하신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교주미사에 부부가 함께 온다는 것 자체가 벌써 89점은 넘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성가정 축일을 맞이해서 주님의 가정을 본받아, 예, 성가정이 되기를 저도 오늘 이 교주미사에 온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가정이라는 것은 인간이 만드는 가장 기본적이고도 또 기초적인 가장 세포에 해당되는 조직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이 없이 이 사회가, 이 나라가 구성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만드는 어떤 공동체든 간에 가정이 가장 근본적인 그런 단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정이 건강해야 사회도 건강하고, 가정이 건강해야 나라도 건강합니다. 반대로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가정이 건강하지 못하면 우리 사회도 우리나라도 건강할 수 없다라는 말이 됩니다. 이렇게 가정은 참으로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족이라는 말도 좋아하지만 가족이라는 말보다는 더 제가 선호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식구입니다. 가족은 집각자를 써서 한 집에 함께 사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가족이라고 하지만 식구라는 말은 한 가정 안에서 함께 식사를 나누는 사람. 왜냐하면 잠만 잔다고 해서 그것이 진정한 가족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요. 함께 식사를 나누어야 됩니다. 식사를 나눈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를 배불리는 음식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대화를 통해서 사랑을 나누어 먹기 때문에 우리는 한 식구다. 며느리나 혹은 백년 손님을 맞이할 때 우리는 이제부터 우리는 한 식구다라는 말을 옛 어른들이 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가정, 건강해야 될 가정, 행복해야 될 가정이 오늘날 병들고 또 해체가 되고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도 가정이 병들고 또 위기와 해체의 현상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짧은 강론 시간이지만 현재 우리나라의 가정의 모습과 왜 우리나라의 가정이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지, 왜 해체되고 있는지 그 원인을 알아보고 여러분 가정과 또 우리나라 전체 가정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좀 더 내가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런 이런 부분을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 가정의 모습. 첫째, 이혼율 증가 전 세계 1위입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수도권 지역일수록 이혼율이 더 높습니다만은 평균적으로 보면 하루에 840쌍이 결혼하고 무려 398쌍이 이혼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혼을 통해서 자녀들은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가정이 깨지고 파탄이 되고 또 병이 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저낙태율입니다. 요즘에 저출산율 때문에 그렇게 고민이 많다고 정부가 떠들어대도 낙태법을 폐지시킴으로써 더 어린 생명을 죽이는데 가속화되고 있다는 악법이라는 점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성들의 권리 혹은 여성의 존엄을 위해서, 여성의 인권을 위해서 낙태법을 폐지해야 된다라고들 주장하지만 카톨릭의 본래의 가르침은 생명권 앞에서는 그 누구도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없다.
부부간에서 아이가 임신을 했던 혹은 미혼모 여성 중에 그런 경우가 더 많겠습니다만은 어른들이 저질러 놓은 잘못으로 죄 없는 태아에게 생명권을 박탈한다는 것은 죄악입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그리고 비록 자신의 몸 안에 자라고 있는 어린 생명이지만 그 생명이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다른 인격체의 생명권을 내가 행복권을 주장하면서 빼앗을 수 있는가? 그거는 참으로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는 전 세계 낙태율 세계 제1위입니다. 정부에서는 그 수치를 낮추어서 15만에서 20만 건이라고 주장하지만 각 생명단체들과 우리 가톨릭 생명수호단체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연간 70만에서 150만 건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이 다 살아서 이 사회에 한 성인으로 성장한다고 본다면 저출산 문제는 자동으로 해결됩니다. 한쪽에서는 생명을 죽이고 있고 한쪽에서는 낳으라고 그러고, 이 무슨 해괴망측한 그런 현상이겠습니까? 결국 낙태율이 증가하면서 저출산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한 여성이 가임기간 동안에 출생하는 평균 출생아 수가 1.01명, 한 가정에 한 아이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저출산이 가속화되면 어떻게 돼요? 사회 구조가 붕괴됩니다. 노동력 인구가 없어지기 때문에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사회가 건전하게 발전되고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외국인 노동자를 수입해서 그들에게 노동을 맡긴다 해도 이 땅의 기업뿐만 아니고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주역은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어야 되겠죠. 그런데 아이를 낳지 않는데 무슨 경쟁력이 생기겠습니까? 결국은 노동력 인구가 급감하게 되면 사회 구조가 무너집니다. 역삼각형이 됩니다. 왜? 고령화는 더 가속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역삼각형의 사회구조가 되면 그 나라는 한마디로 망하게 되는 법이죠. 이거는 불보듯이 뻔한 이야기가 됩니다. 네 번째로는 가족 간의 대화 단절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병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어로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독일말로 서로 대화하라는 것도 아닌데도 왜 가족 간의 대화가 단절이 되겠는가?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죠. 서로가 서로를 인격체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기분이 좋을 때 우리 와이프는, 우리 남편은, 우리 아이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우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기분 나쁘고 감정이 치솟으면 내 남편은, 내 마누라는.
내 아이는 이렇게 안 좋은 단어인 나를 앞세웁니다. 그러면 결국 소유의 개념으로 그 단어를 쓴다는 결론입니다. 남편이든 아내든 자녀든 서로를 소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동등한 인격체로서 서로를 존중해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화가 단절이 되고 소통의 문제가 심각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점점 늘어만 가는 다문화 가정은 더 그렇습니다. 외국에서 우리 한국으로 시집 온 외국인 여성들은 언어의 장벽을 넘기도 전에 문화적 충돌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많은 고충을 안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사람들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첫 번째가 가족이어야 되는데 가족들마저도 자꾸만 자기에게 맞추라는 겁니다. 한국에 시집 왔으니 너는 한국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한국 사람 안 됩니다. 그 사람은 베트남 사람이고 그 사람은 뭐 필리핀 사람이고 중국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한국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한국에 왔으니 이 땅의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라는 말은 할 수가 있겠지요. 어쨌든 이런 연유로 인해서 가족 간의 대화가 단절이 되고 소통의 문제가 심각하게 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혼인 제도의 의미 상실과 성개방 풍조입니다. 옛날에 어르신들은 혼인은 일륜지 대사라고 그랬습니다. 요즘 그 말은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서로 마음만 맞으면 금방 결혼했다가 또 마음이 뒤틀리면 금방 헤어지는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동거 현상과 독신선호 현상, 동성 결혼 현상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했다가 헤어지고 나 혼자 살겠다. 차라리 남편 없이 마누라 없이 사는 게 더 편하겠다. 이런 현상이 오늘날 우리 가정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근본적인 이유들입니다. 첫째는 물질주의와 가족 이기주의의 팽배입니다. 물질이 행복의 기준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 가정은 돈이 많고 부자니까 행복할 거야. 저 가정은 가난하니까 불행할 거야 라는 잘못된 선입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의 행복 기준도 물질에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 집은 이러이러하니 땅도 있고 건물도 있으니 우리는 부자야. 그러니 우리는 행복한 가정이어야 된다. 나보다도 더 못 사는 저 가정은 안 됐다. 불쌍하다. 불행할 거야 라는 선입견. 예전에 이건희 회장님 살아계실 때 사석에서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과감하게. 신부였으니까 물어볼 수가 있었겠죠. 회장님은 행복하십니까?
대답을 못했다기보다는 안 했습니다. 나중에 걸어 나가면서 저한테 다른 질문은 제가 다 대답하겠는데 행복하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행복의 기준은 물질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교육받고 우리 사회적 풍토가 우리로 하여금 그런 사고방식을 갖게 만든 것입니다. 물론 자신의 탓도 있지만 정부의 탓도 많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정의 행복의 잣대, 행복의 기준, 행복의 척도는 바로 물질이다. 그리고 가족 이기주의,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그런 가족 이기주의가 팽배합니다. 남의 이웃이야 고통을 받든 못 먹고 죽어가든 텔레비에 보면 눈물이나 흘릴 줄 알지 실질적으로 가서 도와줍니까? 안 도와줍니다. 요즘에는 콘크리트 하나 사이에 서로 살아도 그 옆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혼자 외로이 쓸쓸히 죽어도 관심조차 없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옛날에는 담장 하나 사이로 개인 주택으로 살 때는 이웃이라는 개념이 존재했지만 어느 날 주거문화의 변화로 아파트 안에 살면 콘크리트 하나 사이에서도 옆집에서 누가 사는지 무엇하는 사람인지 관심도 없고 관심 두어서도 안 되는 그런 삭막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사회윤리 도덕의 약화, 인성교육이 부족합니다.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어릴 때부터 가정의 중요성을 아이들에게 주입시키듯 교육을 시킵니다. 그래서 가정을 떠나서는 살 수 없음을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인지를 하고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릴 때 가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혹시 제대로 교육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초등학생 때 나는 누구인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생의 가치는 무엇인가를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까? 미국이나 선진국들, 유럽에서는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그것에 대한 고민을 하게끔 만듭니다. 나, 너, 우리, 인간의 공동체, 인격의 공동체에 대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공부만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돈 많이 주는 그런 직장에 가서 돈 많이 벌어서 차도 사고 아파트도 사고 외국에 놀러 가고 그러면 행복하다라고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 간의 대화 부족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대화가 끊긴 가정은 가정의 정체성이 상실이 됩니다. 오늘날의 가정은 잠시 내가 머무는 합숙소로 전락되었습니다. 함께 대화하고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사랑을 주고받는 그런 가족의 문화가 아니라 이제는 내가 잠시 피곤하고 지쳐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집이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서로 얼굴도 모른 채 마주치지도 못하고 각자 일터로 가버리고 아이들은 학원에 갔다가 늦게 돌아오고 언제 어느 때 아이들하고 대화하고 식사를 같이 하겠습니까? 유럽은요, 점심시간 딱 시작되면 직원들 간에 식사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점심시간이 2시간입니다. 유럽에는. 어디 가겠습니까? 집에 갑니다. 점심 식사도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밥 먹고 다시 직장으로 옵니다. 물론 거리가 아주 먼 사람이야 다르겠지만 이렇게 가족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는 그 좋았던 가족 문화가 다 깨어져 버리고 파탄의 지경에 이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개인주의입니다. 자기 중심주의의 만연. 더군다나 다자녀가 아닌 하나밖에 없는 자녀를 낳아서 키우다 보면 자기 중심이 돼요. 뭐든지. 자녀도 자기 중심이고 부모도 자기 중심이고 남편도 아내도 서로 자기 중심에 맞추어서 상대방이 해주기를 바라다 보니 부부 사이도 금이 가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금이 가고 그래서 가정이 병이 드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한 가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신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미국의 메이저 야구 선수 팀 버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팀 버크는 메이저 야구 선수로서 유망주였는데 하루아침에 야구 선수를 그만두었습니다. 연봉이 1년 동안 받는 돈이죠. 25억입니다. 그런데 본인은 나는 오늘부터 야구를 하지 않겠다. 그래서 많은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당신 잘 나가는 메이저 야구 선수인데 앞으로 수백억을 벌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선수인데 왜 그만두느냐고. 그랬더니 팀 버크의 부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제 가족을 위해서요. 제 자녀들을 위해서 저는 운동생활을 그만두겠습니다. 지금 번 돈만 해도 우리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으므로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은 가족과 함께 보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팀 버크의 가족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팀 버크는 딸이 다섯입니다. 첫 번째 딸은 한국에서 입양한 딸로서 이름은 스테파니아, 신장질환자입니다. 그런데도 팀 버크 부부는 입양했습니다.
두 번째 딸은 과테말라에서 입양한 라이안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태어날 때부터 갑상선과 정신질환자였습니다. 그래도 입양했습니다. 세 번째 아이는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입양한 아이인데 이름이 니콜, 손장애자이자 신장질환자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오른팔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입양했습니다. 네 번째 딸은 베트남에서 입양한 아이인데 웨인이라고 하고요. 길에 버려진 족부장애자입니다. 다리가 없습니다. 그래도 입양했습니다. 대부분이 아니고 전부 다가 중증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팀 버크의 부부는 이런 아이들을 입양했죠. 마지막 딸, 과테말라에서 입양한 아이인데 구순구역입니다. 입술이 어릴 때부터 갈라져 있는 장애를 앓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다섯을 다 입양했습니다. 이 아이들을 위해서 팀 버크는 선수 생활을 그만뒀습니다. 왜? 돈 버는 것보다 수백억을 벌 수 있지만 나는 그것을 바라지 않는다. 진정한 내 삶의 행복은 가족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들과 사랑을 나누는 것이기에 나는 이제 야구 선수를 그만둔다. 팀 버크의 부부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처음에 우리 부부는 불쌍한 이 아이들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그들을 돌보지 않으면 죽을 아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이들을 키우면서 깨달은 것은 오히려 이 아이들이 우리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감사를 알게 했고 행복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고통을 극복할 힘을 주었고 참 그리스도인이 되게 했습니다. 팀 버크의 부부는 카톨릭 신자였습니다. 이 다섯 아이를 입양하면서 지금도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SNS에 그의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디 갔다. 오늘은 어디에서 우리 가족들 전체가 식사를 했다. 나는 아이들 하나하나를 보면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부부에게 이런 천사의 선물을 주시다니. 과연 천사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버려진 아이들이었습니다. 천사를 외면한 거죠. 팀 버크 부부 말에 따르면. 내가 만약에 입양을 한다고 손치면 이런 아이들을 입양할 자신이 있겠습니까? 멀쩡한 아이도 입양하기 힘든데 태어날 때부터 질환을 가지고 중증 환자인 아이들을 입양해서 키운다는 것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팀 버크 부부는 열심한 가톨릭 신자로서 예수님의 가정을 닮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의 가정은 어떤 가정인가?
왜 성가정이겠어요? 첫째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공동체, 하느님 안에서 일치를 이루는 신앙의 공동체. 세 번째는 인격의 공동체, 서로가 소유함이 아닌 서로를 존중해주는 인격의 공동체. 네 번째는 생명의 공동체. 마지막으로는 기도하는 공동체가 바로 나자렛 성가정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냥 예수, 마리아, 요셉의 가정은 성가정이다. 성가정 축일이야. 왜 성가정인지를 따져보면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가정의 모습을 담고자 팀워크는 5명의 아이들을 입양해서, 그것도 중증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입양해서 너무나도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충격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어쩌면 당연한 것임에도 우리는 오히려 행복을 다른 데서 찾고 있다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 끝으로 시간으로 제약을 받기 때문에 더 많은 말씀을 못 드리겠고, 예, 오늘 제2독서의 말씀으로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제2독서 뭐였죠? 벌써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다 흘려버렸죠. 하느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가야 되는데 저 성당문만 나서면 오늘 뭐 1독서가 2독서가 복음이 뭐였는지 강론을 뭐 했는지 하나는 좀 남겠네. 이름은 잘 기억 못해도 팀워크인가 탐워크인가 간에 그거 참 대단한 부부다. 이거 하나만 딱 가지고 갈 거예요. 하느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해야죠. 2독서 뭐예요? 바오로 사도가 쓴 골로새서 말씀입니다. 골로새인들에게 보내는 편지 서간이에요. 거기에 이런 글귀를 남겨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머무르게 하십시오. 지혜를 다하여 서로 가르치고 타이르십시오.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주님 안에 사는 사람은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자녀 여러분, 무슨 일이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을 들볶지 마십시오. 그러다가 그들의 길을 걷고 맙니다. 오늘 성가정 축일을 지내면서 다시 한번 나의 가정의 모습을 보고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을 개선해야 될지를 고민해 보시고 여러분도 주님의 가정을 본받아 성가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모두 일어서서.